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아주 흥미로운 생각을 하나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네.
100년도 더 전에 살았던 G.K. 체스터턴이라는 영국의 사상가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의 철학이 오늘날 우리가 겪는 아주 사소하고 또 짜증나는 순간들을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보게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체스터턴이 제시한 난파선 비유라는 아주 강력한 도구를 이용해서요.
네.
어떻게 하면 우리 일상, 심지어 진짜 최악의 상황에서도 기쁨과 가치를 발견해낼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찾아보려고요.
이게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는 막연한 구호랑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죠.
맞아요. 일종의 정신적 기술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그 스카이섬의 풍경부터 한번 상상해 볼까요? 자료에서 묘사하는 걸 들어보면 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런데 평소에는 네가 세상의 중심인 것처럼 살다가도 그런 거대한 자연 앞에 서면 아, 나는 정말 거대한 세상의 일부일 뿐이구나 하는 감각이 깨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게 두려움이나 절망으로만 다가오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오히려 이런 세상에 내가 존재하고 있구나 하는 어떤 경이로운 감각을 불러일으키죠.
바로 그 지점이 체스터턴이 살았던 시대와 연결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가 활동했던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는 정말 혼란스러운 시대였잖아요.
네, 그렇죠. 한쪽에서는 과학기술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라는 엄청난 낙관론이 있었고요.
반면에 다른 한쪽, 특히 지식인들 사이에서는 정반대의 분위기가 팽배했어요.
네. 산업화, 도시화가 인간성을 파괴하고 있고 문명은 타락하고 있다는 깊은 비관론이죠.
심지어 인생은 살 가치가 없다는 식의 염세주의가.
맞아요. 하나의 지적인 유행처럼 번지던 시기였어요. 모든 것이 무의미하고 허무하다는 거죠.
주변에 똑똑한 사람들이 다들 세상은 끝났어, 희망은 없어 라고 말하는 분위기 속에서 젊은 체스터턴이 내면의 반감을 느꼈다는 부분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네. 아, 그렇죠.
그냥 그 분위기에 휩쓸리는 게 아니라 정말 그럴까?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하고 저항감을 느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는 그 비관론의 근본적인 오류를 직감했던 거예요.
어떤 오류요?
그들이 세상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는 점이죠.
아,
마치 자기가 원래부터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누릴 자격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니까 조금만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불평하고 절망하는 거라는 거죠.
그렇군요.
체스터턴은 바로 그 지점에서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어떻게 뒤집었죠? 그 비관론에서 어떻게 존재 자체가 엄청난 선물이라는 정말 180도 다른 결론으로 건너뛸 수 있었던 건가요? 그 연결고리가 궁금하네요.
여기서 바로 그의 가장 유명하고 강력한 비유, 난파선 비유가 등장해요.
아, 난파선 비유?
소설 로빈슨 크루소에서 아이디어를 가져온 건데요.
아, 로빈슨 크루소. 무인도에 표류한 그 사람이요?
네.
크루소는 모든 걸 잃고 무인도에 혼자 남겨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부서진 배에서 간신히 몇 가지 물건들을 건져내요. 예를 들면 총 한 자루, 낡은 우산 하나, 앵무새 한 마리 같은 것들이요.
영국에 있을 때라면 정말 거들떠보지도 않았을 평범한 물건들이네요.
바로 그거죠. 하지만 난파된 섬에서는 그 물건 하나하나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이 돼요. 왜일까요?
영원히 잃어버릴 뻔했으니까. 하마터면 아예 갖지 못했을 수도 있었으니까요.
정확해요. 하마터면 없었을 뻔했다는 사실이 그 물건들의 가치를 무한대로 끌어올리는 거죠.
와,
체스터턴은 바로 이 논리를 우리 존재 전체에 적용해요. 그는 이렇게 말하죠. 우리 모두는 비존재라는 거대한 바다에서 난파된 생존자들이다.
와, 비존재라는 난파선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다.
네.
생각해보니 정말 그러네요. 내가 지금 여기에 존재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잖아요.
그렇죠. 애초에 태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었던 거니까.
그 아찔한 가능성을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생각해보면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당연한 권리가 아니라
네. 난파선에서 건져 올린 기적적인 보물처럼 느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내 두 발로 걷는 것, 아침에 커피향을 맡는 것.
심지어 지금 우리가 나누는 이 대화까지도요.
이게 실존주의 철학이랑은 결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다르다고 느끼셨어요?
실존주의자들도 우리가 세상에 그냥 내던져진 존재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거기서는 보통 불안이나 부조리함 같은 감정에 따라오는데 체스터턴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네요.
아주 중요한 지적이에요. 세상에 내던져졌다는 사실에서 출발하는 건 같지만 그에 대한 반응이 정반대인 거죠.
반응이요?
네. 실존주의가 종종 좌절감이나 고독감에서 시작한다면 체스터턴은 감사에서부터 모든 걸 시작해요.
아, 감사.
자료에 나왔던 스카이섬 하이킹 일화가 이걸 정말 잘 보여주죠.
네.
아슬아슬한 벼랑 끝에 서서 와, 떨어졌으면 큰일 날 뻔했네 하고 느끼는 순간 평소에 집 소파에 누워있을 때는 전혀 느끼지 못했던 그 살아있다는 감각, 그 생명의 소중함이 온몸으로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난파선에서 살아남은 것과 같은 이치죠.
그렇군요. 존재가 선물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 자연스럽게 감사라는 감정이 따라온다는 거네요.
네. 그리고 체스터턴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요.
더요?
감사라는 감정의 구조를 아주 집요하게 파고들거든요.
감사의 구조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감사합니다라고 말할 때는 항상 두 가지 요소가 있어요. 무엇에 대해 감사하는지, 그리고 누구에게 감사하는지요.
아, 그러네요. 이 선물 정말 고마워 라고 할 때 선물이 무엇이고 선물을 준 상대방이 누구가 되는 것처럼요.
네, 항상 대상이 있죠.
그렇군요.
맞아요. 그래서 체스터턴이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어떤 질문이죠?
좋다. 우리 존재가 선물이라는 건 알겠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삶이라는 거대한 선물에 대해 감사함을 느낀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누구에게 감사해야 하는가?
와, 이건 정말 근본적인 질문인데요.
그렇죠.
잠깐만요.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건 좋은데 왜 그게 꼭 누군가에게 향해야 하죠? 그냥 우주나 행운 혹은 그냥 존재 그 자체에 감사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체스터턴은 그게 감사의 본질을 약간 비껴가는 거라고 봤어요. 행운이나 우주는 인격적인 대상이 아니잖아요.
아,
우리가 선물을 받고 아, 이 행운에 감사한다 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그건 사실 시적인 표현에 가깝죠.
그렇죠.
진짜 감사는 나와 너, 즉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완성된다고 본 거예요. 선물을 준 존재가 있을 때 감사는 비로소 완전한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체스터턴의 논리가 결국 유신론, 즉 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세계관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 모든 것을 선물로 준 누군가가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의 실존적 감사가 가장 명확한 대상을 찾게 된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거예요. 그에게는 그게 가장 논리적이고 자연스러운 결론이었던 거죠. 감사가 막연하고 공허한 외침이 아니라 분명한 대상을 향한 의미 있는 응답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이 철학의 구조가 이제 좀 명확하게 잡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솔직히 이게 현실에서 특히 제 감정이 제 통제를 벗어날 정도로 짜증나는 순간에도 정말 효과가 있을지 일종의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요.
아, 네네.
자료에 나왔던 암스테르담 공항 이야기가 딱인 것 같은데요.
아, 항공사 초과 예약 때문에 비행기 탑승을 거부당할 뻔한 그 경험이요.
네, 상상만 해도 혈압이 오르는 상황이죠.
그렇죠. 비행기 시간은 다 됐고 나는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직원이 와서 죄송하지만 손님 좌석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이요.
보통 우리의 첫 반응은 뭔가요?
대부분은 아마 분노와 좌절감일 거예요. 이건 불공평해. 내가 정당하게 돈을 내고 예약했는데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지? 하는 생각에 사로잡히죠.
맞아요. 시야가 침해당한 나의 권리라는 아주 좁은 프레임 안에 완전히 갇혀버리는 거예요.
그 순간 세상에는 나와 부당한 항공사 직원, 이 둘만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지죠.
바로 그 순간에 체스터턴의 난파선 관점을 한번 적용해 보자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 방법이 동시에 작동해야 해요. 첫 번째는 의도적으로 시야를 확 넓히는 거예요.
시야를 넓힌다.
지금 내 눈앞에 이 문제에서 한 걸음 물러나서 훨씬 더 큰 그림을 보는 거죠.
더 큰 그림이라면 예를 들면 어떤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지금 쇠로 만든 거대한 안락의자에 앉아서 시속 700km가 넘는 속도로 구름 위를 날아서 몇 시간 만에 다른 대륙에 와 있어요.
와,
심지어 그 와중에 최신 영화까지 보고 있었고요.
그렇게 생각하니
인류 역사 전체를 통틀어 이게 얼마나 기적적이고 경이로운 경험인가요? 150년 전 왕이나 황제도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잖아요.
맞아요.
이 거대한 경이로움에 비하면 좌석 문제로 30분 정도 실랑이를 벌이는 건 아주 작은 해프닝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와, 그렇게 생각하니까 관점이 확 바뀌네요. 내 권리에만 집중하다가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경험 자체의 경이로움으로 초점을 옮기는 거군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역설적이게도 오히려 아주 작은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작은 거요?
시야를 넓히는 것과 동시에 바로 그 문제 상황 안에 숨겨진 작은 경이로움을 발견하는 거죠.
문제 상황 속의 경이로움이요? 그게 가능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평소라면 그냥 스쳐 지나갔을 공항 직원과 지금 나는 아주 진지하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화를 나누고 있잖아요.
아,
이 사람의 표정, 말투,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 같은 것들을 관찰하는 거죠. 혹은 이 예상치 못한 사건 때문에 내 여행에 어떤 재미있는 변수가 생길까 하고 약간의 모험심을 가져보는 거예요.
모험심이요. <laughs> 이 상황 자체가 내 인생이라는 소설에 삽입된 기이하고 흥미로운 한 장면이라고 생각해 보는 거죠.
아, 그러니까 단순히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하고 막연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네요.
전혀 아니죠. 내 눈앞에 닥친 그 현실, 손님 좌석이 없습니다라는 그 차가운 현실 자체를 난파선에서 건져 올린 기이하고 놀라운 경험의 조각으로 재해석하는 훈련이군요.
네. 바로 그거예요. 핵심은 훈련이라는 점에 있어요. 이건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기쁨이나 경이로움이라는 감정이 단순히 좋은 외부 상황에 의해 주어지는 수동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아,
오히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 좋은 점, 경이로운 점을 찾아내는 능력을 의식적으로 키워나가야 하는 기술이라는 게 체스터턴 생각의 핵심이에요.
그 말을 들으니 이 철학이 훨씬 더 실용적으로 다가오네요. 감정을 통제하는 기술이라니.
네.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면 결국 우리 삶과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순간을 거친 바다의 난파선에서 간신히 건져낸 귀한 보물처럼 여기는 관점을 갖는 거네요.
맞아요.
그 관점의 전환만으로도 세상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고 잃어버렸던 감사와 기쁨을 회복할 수 있다는 거고요.
네. 마무리하면서 자료에서 언급된 체스터턴의 영향을 많이 받은 작가 C.S. 루이스의 아이디어를 하나 덧붙이고 싶어요.
오, C.S. 루이스요?
그는 우리가 매일 길에서 마주치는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이웃이 사실은 천사들이 본다면 경이로운 공포를 느낄 만큼 장엄하고 영광스러운 존재일 수 있다고 말했어요.
경이로운 공포요? 그건 무슨 뜻이죠?
모든 인간이 신의 형상을 지닌 값을 매길 수 없이 귀하고 복잡하며 영원한 존재라는 생각이에요.
와.
우리가 평소에 너무 익숙해서 잊고 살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내면에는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우주가 담겨 있다는 거죠.
그 생각은 정말 많은 걸 바꾸게 하네요. 동료, 가족, 친구뿐만 아니라 그냥 스쳐 지나가는 모든 사람이 사실은 엄청난 존재라는 거니까요.
그렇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어요.
네.
만약 우리가 매일 마주치는 사람들, 아침에 커피를 건네주는 카페 직원, 회의에서 내 의견에 반대하는 동료, 심지어 운전 중에 갑자기 끼어드는 그 사람까지도요.
음.
이들을 단순히 내 목적을 위한 기능이나 방해물이 아니라 나 자신처럼 비존재의 난파선에서 살아남은 경이롭고 엄청난 존재로 바라본다면 우리 일상에서 벌어지는 그 소소한 난파와 같은 순간들이 어떻게 달라질까요?